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1권 중에 다섯 번째 이야기 사혈요법 습부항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질병과 관계되는 피부 부위를 사혈침으로 20회 정도 찌른 뒤 그곳에 부항기를 붙여두면 몸속에 있는 어혈이 빠져나오고 병이 낫는다. 의자가 사혈부항요법을 상영한 점에서 보듯이 이 요법은 동양의학의 시발점으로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고대부터 널리 행하여져 온 방법이다. 이를 최근에 이르러 원리와 방법면에서 완전히 체계화하여 보급하고 있는 분이 심천 박남희 선생이다. 그는 사업 실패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안고 사람도 싫고 돈도 싫어 산으로 들어가 산 사람이 되었다가 마음의 모든 집착을 버리고 나니 사물이 새로운 모습으로 보이는 체험을 하고는 동의보감을 접한 뒤 그곳에는 의술의 이치에 대한 근본적인 답이 없음을 알고 그 근본적인 답을 구하며 명상하던 중 동의보감의 한계와 서양의학의 약점을 알게 되었고 그 대체 의술로서 사혈요법을 창안하였다고 한다. 십수년간 명상을 하면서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여 그 확실한 효과를 확인하고 심천사혈요법이라는 세 권의 책을 펴냈다. 심천사혈요법이 보는 질병의 원인과 치료 방법은 자연의 인과 원리에 기초를 둔 것이어서 지극히 간단하고 명료하다. 모든 병은 피가 탁해져서 잘 돌지 않기 때문에 생기고 따라서 피를 맑게 하여 잘 돌도록 해주면 어떤 질병도 자연스럽게 치료된다는 논리이다. 피가 잘 돌지 못하면 세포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세포 하나하나가 제 기능을 못한다. 당연히 그러한 세포들로 구성된 신체 부위는 제 역할을 못하고 병들게 된다. 탁해져서 잘 돌지 않는 피를 어혈이라고 한다. 이 어혈을 부항기를 통하여 빼주면 되는 것이다. 질병의 80%는 이 요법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이 심천 선생의 지론이고 경험상 나도 이에 전적으로 찬동한다. 어혈은 신장이나 간의 기능이 떨어져도 생기고 중금속이나 화학물질이 몸속에서 누적되어도 생기고 항생제 등의 각종 독극물에 의해 죽은 백혈구의 시체가 몸속에 쌓여도 생기고 타박상을 입어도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생기는데 그러한 어혈을 몸이 스스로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빼내주는 것이다. 심천 선생은 사혈요법이 전 국민적으로 확대 보급되었을 경우 환자 60% 이상은 없어지고 전 국민의 의료비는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장담하고 있다. 자세한 내용은 그의 저서 심천사혈요법 1, 2권 및 3권을 참조하고 그 방법으로 질병을 치료한 무수한 사례는 심천사혈요법 연구학회의 인터넷 홈페이지를 보면 된다.
N co.kr .co.kr이겠죠. www.simcheon.co.kr을 보면 된다. 그중 대표적인 치료 사례만 들어보자. 통풍은 세계적으로 고칠 줄 아는 의사가 없는 병으로 알려져 있다. 병원에 가면 독한 약을 주는데 그것을 먹으면 위장이 상할 뿐더러 결국 통풍이 더 악화된다. 그런데 사혈요법을 일주일에 1회씩 두세 번 정도 하면 통풍이 낫는다. 내가 아는 민중의술의 달인으로부터 스스로 네다섯 명의 통풍 환자를 그렇게 고쳐줬다는 말을 듣고 통풍으로 고생하던 나의 처숙부님을 치료케 한 결과 과연 치료가 되는 것을 확인하였다. 만성 신부전증도 의사들에게는 불치병이다. 복막투석, 혈액투석을 거쳐 결국 고생하며 돈만 날리고 사망할 뿐이다. 그런데 검사장과 법무부 장관을 지낸 어느 변호사는 부신을 떼어내는 수술을 받고는 만성 신부전증으로 고생하다가 심천 선생에게 간곡히 요청하여 사혈요법을 시술받게 되는데 부신을 떼어낸 후유증 말고는 모두 좋아졌다. 아토피성 피부병 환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 특히 소아당뇨, 소아신부전증, 소아백혈병 등과 함께 어린아이들, 신생아까지도 이런 병에 걸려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지고 있다. 그런데 전 세계 어떤 의사도 아토피성 피부병을 재발하지 않게 치료한 사례가 없다. 그 발병 원인은 더 모른다. 심천사혈요법은 여기에 대하여도 명쾌하게 진단과 해법을 제시한다. 아토피성 피부병은 소장, 신장, 간장의 세 장기가 동시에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발병하는 증세이다. 소장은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을 하는데 그 기능이 저하되면 몸 전체 영양분 부족이 된다. 잘 먹는 것과는 관계없이 피부가 건조해지고 마른 비늘이 떨어지며 기미, 검버섯, 굳은 살 등이 복합적으로 생긴다. 피부가 거칠어지고 딱딱해지며 가려움증을 동반한다. 여기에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것이 합쳐지면 혈액 속의 요산 수치가 높아지고 혈액 속의 산소 부족의 원인이 되어 체세포의 소화 능력이 떨어지며 소화시키지 못한 영양분을 모공으로 밀어내므로 피부에 개기름이 끼는 현상이 겹쳐진다. 그렇게 되면 피부에 영양분이 많아져 공기 중에 미생물들이 달라붙어 세력을 키우고 침입세균을 잡아먹는 백혈구는 이미 산소 부족으로 힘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침입세균이 피부에 자리를 잡으면 1차적 피부병이 시작된다. 이 상태가 악화되어 혈액 속의 산도가 높아지면 피의 유속이 느린 곳과 노린 곳부터 산에 의해 피부 보호막이 녹으면서 그곳에 침입 세균이 집단적으로 배양되고 높은 산도에 의해 짓무름이 시작되며 그 범위가 넓어진다. 이때부터는 혈액 속의 산이 체세포를 자극해 신경과민이 되어 조그마한 자극에도 과민 반응을 일으켜 가렵고 붉게 상기되며 두드러기가 나고 긁으면 상처가 나고 피부 짓무름이 심화되는데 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고 번져나간다. 이 단계가 지속되면 혈액 속의 산도가 높아진 것이 원인이 되어 간 기능마저 떨어져 혈액 속의 GOT, GPT 수치가 올라간다. 이러면 어혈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피부 빛깔의 푸른 빛과 붉은 반점의 종기나 뾰루지가 급속히 늘어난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부분적 산도 높이에 따라 체세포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특정 부위부터 딸기 피부로 바뀌며 그 범위가 갈수록 넓어진다. 이것이 각종 피부병이 진행되어가는 과정이다. 치료 방법은 당연히 소장, 신장, 간장을 통하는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빼주어 피를 맑게 해줌으로써 그 장기들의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것이다. 요즘 들어 신생아나 어린아이들에게 이런 병들이 많이 생기는 것은 각종 양약과 중금속, 방부제가 든 식품의 남용으로 산모의 신장과 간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져 피가 혼탁해진 상태에서 태아가 그 산모의 탁혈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그 탁혈이 소아의 신간혈, 즉 신장과 간에 피를 공급하는 모세혈관이 밀집된 곳을 막아서 어려서부터 신장과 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피가 혼탁하여 발생하는 증세라고 한다. 경북 구미 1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사혈요법을 강의하고 있는 한희신 씨는 자신이 새벽 4시에 중풍으로 쓰러졌을 때 아내가 달려와 7시간 동안 사혈을 하고 오후 6시에 일어나 저녁 먹으러 밖으로 나간 경험과 88세이신 부친이 새벽 2시에 심근경색으로 강한 통증이 와 유언을 하고 병원 응급실을 실려갔는데 의사가 7일 내지 15일을 넘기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집으로 모셔와 의식불명 상태에 있는 환자를 사혈하였더니 50분 만에 깨어나고 10일을 사혈한 후 산책을 할 정도로 몸이 회복되고 그 후 완전히 회복된 체험담을 이야기하고 있다. 통풍, 만성 신부전증, 아토피성 피부염 같은 병들이 사혈요법으로 간단하게 고쳐지는 실제 사례는 제도의료권에서 볼 때는 경악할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이다. 강송식 선생님이 운영하는 한우물 정수기 회사의 조남선 전무는 눈이 점점 안 보여 완전 실명될 상태에 이르렀는데 세브란스 병원에 갔더니 눈 안쪽에 충혈이 계속되어 시력장애가 오면서 실명 상태가 되었다고 하면서 수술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과는 의사들도 자신이 없다고 하더란다. 그런데 고민하는 그에게 강 선생님이 사혈을 권유하여 심천 사혈요법 책에 있는 대로 관자놀이에 사혈을 하였더니 그만 증세가 사라지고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한다. 나는 정수리에 주 1회 정도 사혈을 해본 결과 대머리에 머리털이 아주 빨리 많이 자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 아내에게 무릎관절통이 와서 아픈 부위에 사혈을 해주었더니 금방 나았다. 나와 함께 사혈요법을 공부하던 어떤 분은 정수리에서 아주 강하게 사혈을 하였더니 시술이 끝나자마자 눈이 확 밝아지며 그동안 안 보이던 신문 글자를 읽게 되었다고 하였다. 모든 통증에는 사혈요법이 가장 빠르고 간단한 방법임을 나는 경험적으로 확인하고 있다. 그러나 이렇게 탁월한 치료법을 창안한 분도 무면허 의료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구속되어 처벌받았다. 우리는 왜 이런 사람을 처벌해야 하는가? 그 처벌을 통하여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가치와 이익은 대체 무엇인가?